이 아이에게 구독과 댓글을 선물해주세요. 알람 설정까지 필수.
Nice shot.
영상이 곧 시작됩니다. 플라잉 요가 진짜 예쁜 자세를 취해야 되는데. 네, 안녕하세요. 스윙천재 김민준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골프를 보다 좀 빨리 성장시키는, 빨리 늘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일단 독학으로 빨리 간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고요. 배우셔야 돼요. 궤도에 대해서 배우고 몸 쓰는 테크닉에 대해서 조금 배우고 어느 정도의 이 몸의 피드백, 어떻게 해야 되는지의 느낌을 알아야 금방 좀 늘거든요. 독학을 하게 되면 그런 피드백을 받을 수가 없어요. 영상으로 본다고 한들 그 느낌이 맞는지, 그 땡김, 몸의 땡김이 맞는지도 잘 모르고요. 초보 때라도 조금이라도 배워가지고 많이 그 지식을 얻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한 가지를 딱 얘기를 드리자면, 이 스윙을 만들잖아요. 오늘 내가 스윙을 배우고 유튜브를 보고 이런 좀 스윙의 각도를 만든단 말이에요. 만드는 데 있어서 이렇게 takeaway를 하고 하프 스윙을 하고 뭐 이런 궤도 같은 거는 만들기가 상당히 쉬워요. 상당히 쉬운데 베이스로 깔고 가야 될 부분은 당연히 가동 범위란 말이에요. 제가 보여드리면 지금 하프 스윙까지 이렇게 했잖아요. 이 각도 뭐 나쁘지 않아 보이죠? 근데 여기서 제가 어깨 회전이라는 가동 범위를 늘린다고 하면은 여기에서 이 궤도는 상당히 많이 틀어지게 돼 있습니다. 내가 가동 범위를 안 늘리고 친다고 하면은 뭐 이렇게 치면 맞겠지만 이렇게 하면은 비거리랑 뭐 방향 손실까지 보게 된단 말이에요. 지금부터라도 가동 범위를 계속 최대한 내가 쓸 수 있는 최대한으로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궤도를 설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궤도를 설정하고 가동 범위를 늘린다? 그거는 잘못됐다는 거죠. 그래서 가동 범위 늘리는 연습을 베이스로 깔고 가야 된다. 연습할 때 기본으로 해야 될 것입니다. 그거를 기본으로 해주셔야 금방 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. 정말 내가 공을 못 맞추는 한이 있어도, 헛스윙을 하는 일이 있어도 스윙의 가동 범위를 늘려주시는 거죠. 초보 때 많이 하셔야 돼요. 초보 때 오히려 공을 맞추는 감이 가동 범위를 짧게 하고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늘리기는 나중에 어려워진단 말이죠. 이렇게 치시던 분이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공을 못 맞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나는 이렇게 해서 맞추던 사람인데 이제는 스윙 크기가 여기까지 늘어나니까 상당히 멀어졌잖아요. 아, 이거를 못 맞출 것 같은데, 못 할 것 같은데, 만약에 내일 또 라운드가 있고 내일 모레 스크린 뭐 쳐야 되는데 가동 범위를 늘리고 헛스윙 할까봐, 탑볼이 날까봐 못한단 말이죠. 이 사람보다 빨리 늘고 싶으면 많이 늘리셔야 됩니다. 그냥 이게 진짜로 보상이라고 하긴 그렇고 그러니까 보상을 받으려면 내가 많이 조금 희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많이 좀 해주셔야 빨리 느는데 해보지도 않고 여기서만 한다고 하면은 이쁜 스윙, 좋은 스윙을 만들 수가 없죠. 제가 만약에 플라잉 요가를 뭐 배우러 갔다고 쳐요. 선생님, 다음 주에 저 플라잉 요가 진짜 예쁜 자세를 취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? 그러면 저 죽어라 아마 유연성 늘릴 거란 말이죠. 그건 당연한 얘기일 수밖에 없어요. 그러기 때문에 보다 빠르게 늘고 싶다고 하면은 오늘 당장이 이 헛스윙을 해도 나는 아크를 늘리는 쪽을 추천을 드립니다. 저도 지금까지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는 연습이기도 해요. 내 스윙이 아무리 이렇게 돼도 나는 회전을 최대한으로 한다는 느낌으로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네요. 내가 희생을 하더라도 몸을 많이 쓰고 많이 써봐라. 많이 써보고 얘기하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마지막 샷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